안녕하십니까. 영화에서 아빠 역할을 맡은 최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웃기고 기쁨과 감동을 드릴 수 있는 영화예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의 보미 역할을 맡은 걸스데이 미나입니다.
가정 조사를 해보니까요. 아버지의 사십오 점 이 퍼센트가 자신을 친구형 아빠라고 생각을 하는 반면 아빠와 친하다고 답한 학생은 겨우 칠 점 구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만큼 아빠와의 소통이 없다는 얘기인데요. 소통도 없는데 덤으로 수 년째 백수 생활하는 아빠라면 어떠세요? 가족으로서 참 답답한 노릇이죠? 만년백수 아빠가 가족들의 행복을 위해서 고군분투하는 가슴 뭉클하면서도 유쾌한 영화 한 편이 있습니다. 김덕수 감독이 메가폰을 잡은 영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따라 왜 이렇게 안 나오냐?
명문대 출신이지만 하는 일마다 실패 또 실패. 십 년째 백수로 방구석에만 박혀있는 아빠 태만과 이와는 반대로 생활력 강한 슈퍼맘 지수.
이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인간아!
중고나라?
남편을 바라보는 아내의 속병, 말 안 해도 알겠죠?
가끔 아빠를 보면 슬퍼.
그러던 어느 날, 엄마의 잔소리만 듣고 있는 아빠가 딸아이 눈에도 한심하게 보였던 걸까요?
우리 아빠입니다.
딸 아영은 학교 나눔의 날에 폭탄 선언을 합니다.
서른아홉 살이고 서울대학교를 나왔습니다. 저는 아빠를 내놓겠습니다.
시나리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원작이 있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뭐 살인의 추억이나 화려한 휴가처럼 실제 있던 사건을 소재로 하게 되면 약간 되게 연기할 때 힘을 많이 얻어요. 실화라는 거에서. 근데 어찌 보면 원작이라는 게 있다는 게 그런 실화가 있다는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또 내용 자체가 너무 사람들이 쉽게 볼 수 있고 즐거울 수 있고 다행히 또 요즘에 국민 정서가 좀 안 좋을 때라서 저희 영화가 좋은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어, 영화 촬영하면서 정말 많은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현장 스태프들이랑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도 되게 많이 쌓이고, 그리고 언니 오빠들이랑도 추억도 쌓이고 하다 보니까, 어, 이렇게 일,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연기를 하는 것도 재밌는데 같이 이렇게 어울리는 그런 묘미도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전. 저는 정식적으로는 테마 아빠를 빌리는 거긴 한데 이렇게 오빠가 오더라고요. 어. <laughs> 어서 와요. 네.
딸에게 당당한 아빠가 되고 싶은 태만. 태만은 아내 몰래 아빠 렌탈 사업을 시작합니다. 아빠가 절실한 사람들이 이렇게 많았던 걸까요? 생각보다 사업은 승승장구. 만년백수에서 아빠 렌탈 사업의 씨이오로 탈바꿈한 태만.
이거 엄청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 그의 이중생활이 펼쳐집니다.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해주세요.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많이 보러 와주세요.
극장에 와서 한번 확인해 주세요.
온 국민 행복재생 코미디 아빠를 빌려드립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난 이천십 년 출간한 홍부용 저자의 장편소설이죠. 아빠를 빌려드립니다를 원작으로 한 작품인데요. 백수 아빠의 개과천선 프로젝트라고 해야 할까요? 아빠 태만이 만들어내는 유쾌한 에피소드로 가족이란 무엇인지 또 가족 간의 소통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